안녕하세요, 쭈니입니다. 오늘은 내일은 실험왕을 소개해 볼 겁니다. <laughs> 어, 이게 내일은 실험왕은 어, 서점에서 많이 판매하는데 이렇게 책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음, 여기에 실험된 게 요거고, 얘는 여기서 여긴 빛의 대결에서는 손자순 만들기였고, 어, 내일은 실험왕 네, 산성염기성 대결에서는 삼성염기성 리트머스 종이가 있었습니다. 음, 이거는요, 음, 중력을, 중력을 거스르는 G박사인데요. 이렇게 뗍니다. 이거를 잠시만요. 아이고요. 이거요. 아! 됐다, 다시 들어갔네요. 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던 거를 옆으로, <laughs> 옆으로 옮겨도 따라옵니다. 떨어, 잘 떨어지지만요. 다시 이쪽으로 옮겨도 따라옵니다. 요거였고요. 요거에, 음, G 박사가, 어, 중력을 타고나는 건데, 이 여기 책에 요거는 이제 여기 책하고 관련돼 있는데, 이건 중력과 무중력이어서 이게 무중력을 경험하는 겁니다. 여기에 설명이 있습니다. 제가 이걸 읽어드리면은, 스티로폼은 공은 왜 옆으로 튕겨나가지 않고 공중에 떠있나요? 프로펠러의 회전으로 발생된 공기의 흐름은 스티로폼 공을 위로 밀어 올린 뒤 공을 공 주변을 돌아 위쪽을 향해 흐릅니다. 이때 스티로폼 공 주변은 볼록한 모양의 영향을 받아 그 바깥쪽보다 공기의 흐름이 빨라지고 이로 인해 압력은 낮아지게 됩니다. 이는 베르누이의 정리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때 압력이 높은 곳에서 낮은 쪽으로 힘이 발생하는데 이 힘에 스티로폼 공이 옆으로 튕겨나가지 않고 공중에 떠있는 것입니다. 부양기를 살짝, 이게 부양기입니다. 부양기를 살짝 기울였는데도 스티로폼 공은 왜 떨어지지 않나요? 압력의 차이로 인한 발생이 힘이 중력보다 크기 때문입니다. 부양기를 살짝 기울여도 스티로폼 공이 떨어지지 않는 것은 압력의 차이로 발생한 힘이 중력보다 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기울이는 각도가 커진다면 압력의 차이로 인해 발생한 힘보다 중력이 더 커져 스티로폼 공은 아래로 떨어질 것입니다. 여기서 움직였을 때 떨어지는 것입니다. 오늘은 내일은 실험왕 중력과 무중력을 설명해 드렸는데요. 다음에, 다음에도 재미있고 즐거운 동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예요.